진정한 믿음의 시대에 우리는 기적을 어떻게 바라보아야 할까요? 오늘날에도 성경에 기록된 것과 같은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을까요? 아니면 우리는 다른 것을 바라보아야 할까요? 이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진리의 말씀이 더 널리 퍼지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 작은 행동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통로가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을 공유하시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히브리서를 보면 신약의 모든 것은 구약보다 더 낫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더 나은 이름을 가지셨고, 더 나은 대제사장이시며, 더 나은 희생 제물이셨고, 더 나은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모든 것이 더 나아졌습니다. 단 하나, 예언만 빼고요. 어째서일까요? 왜 신약시대에 와서 예언의 능력만은 마치 절벽 아래로 추락한 것처럼 초라해져야만 했을까요? 오늘 우리는 거짓 가르침의 위험성을 경고하며 평생을 바친 한 사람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고자 합니다. 그의 이야기는 개인적인 아픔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태어날 때부터 뇌성마비를 앓았습니다. 어린 시절 남침 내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했지만 제 삶을 뒤흔든 경험은 10대 시절에 찾아왔습니다. 저희 이웃 중 한 명은 늘 하나님으로부터 꿈과 환상을 받는다고 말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모세보다도 더 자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듯했습니다. 어느 날 그가 제게 말했습니다. 노라 램이라는 신유 집회 인도자가 우리 동네에 오는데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 저를 고쳐주실 것이라는 계시를 받았다고요. 16살의 저는 그 말을 굳게 믿었습니다. 친구들처럼 운전을 하고 운동장에서 마음껏 뛰놀고 싶었습니다. 제 삶이 완전히 바뀔 것이라는 희망에 부풀어 그 집회에 참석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땠을까요? 당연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제가 처음으로 말씀 믿음 운동, 소위 말하는 번영신학과 기복신앙을 접한 경험이었습니다. 그때는 분별력이 없었지만 신학교에 들어가 이 운동을 학문적으로 연구하기 시작하면서 저는 충격적인 진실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부와 건강을 약속하는 수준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다른 예수, 다른 하나님, 다른 복음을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명백한 이단 사상이었습니다. 저는 이 문제의 심각성을 깨닫고 거짓 교사들의 실체를 밝히는 사역에 헌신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에서 행해지는 소위 기적이라는 것들을 우리는 어떻게 바라보아야 할까요? 성령의 은사는 과연 오늘날에도 사도시대와 동일한 형태로 나타나고 있는 걸까요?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우리는 은사중지론이라는 신학적 입장을 먼저 이해해야 합니다. 은사중지론이란 성경에 기록된 방언, 예언, 신유와 같은 초자연적인 표적 은사들이 사도시대를 끝으로 그 목적을 다하고 중지되었다고 보는 견해입니다. 왜냐하면 그 은사들의 주된 목적은 예수님과 사도들의 가르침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확증하는 표지 역할을 했기 때문입니다. 성경 66권이 완성된 지금 우리에게는 더 이상 그러한 표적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계시는 이미 성경 안에 완전하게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제가 은사중지론을 확신하는 이유는 단순히 신학적인 논리 때문만은 아닙니다. 오늘날 자칭 사도와 선지자들이 행하는 일들을 보십시오. 그들이 행하는 소위 기적들 속에는 수많은 거짓과 속임수가 가득합니다. 과거 저는 전문 마술사로 활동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대 위에서 관객의 눈을 속이는 기술들을 잘 알고 있죠. 그런데 오늘날 은사 집회에서 벌어지는 일들 중 상당수는 제가 무대에서 재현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예를 들어 짧아진 다리를 길게 만든다는 것은 아주 고전적인 마술 기법일 뿐입니다. 그들은 결코 절단된 다리를 가진 사람에게 가서 새 다리가 돋아나라고 명령하지 못합니다. 왜일까요? 1cm를 늘리는 것이나 1m를 자라게 하는 것이나 전능하신 하나님께는 똑같이 쉬운 일일 텐데요. 또한 그들이 행하는 방언이나 성령 안에서 쓰러짐 현상, 주체할 수 없는 웃음 등은 기독교가 아닌 힌두교의 쿤달리니 영성 운동이나 다른 이교도 종교에서도 똑같이 발견됩니다. 영상을 나란히 놓고 보면 무엇이 기독교 집회이고 무엇이 이교도 의식인지 구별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이것이 과연 성령의 역사일까요? 사도행전 3장을 기억하십니까? 베드로와 요한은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들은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선포했습니다. 그러자 그는 즉시 일어나 걷고 뛰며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이 기적은 너무나 명백해서 복음의 적들조차 이는 실로 놀라운 표적이 일어난 것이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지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날의 기적은 어떻습니까? 그들은 자신들의 은사가 진짜임을 증명하기 위해 너무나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쏟아붓습니다. 만약 사도적 은사가 오늘날에도 계속되고 있다면 논쟁 자체가 필요 없을 것입니다. 모든 사람, 심지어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명백하게 드러날 테니까요. 논쟁이 있다는 사실 자체가 그 은사들이 중지되었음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물론 저는 하나님께서 오늘날에도 그분의 주권적인 뜻에 따라 병을 고치실 수 있음을 믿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어떤 사람이 신유의 은사를 가졌다는 말과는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예언입니다. 오늘날의 선지자들은 자신들의 예언이 100% 정확할 필요는 없다고 주장합니다. 구약의 기준과 다르다는 것이죠. 그들은 그렇게 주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예언은 늘상 터무니없이 빗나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히브리서의 가르침을 다시 생각해 봅시다. 신약의 모든 것이 더 나아졌는데 예언만큼은 형편없이 수준이 떨어져야만 할까요? 구약의 선지자들은 목숨을 걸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지만 신약의 선지자들은 틀려도 괜찮다는 말입니까? 이는 신학적으로 전혀 이치에 맞지 않는 주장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성경 밖에서 여전히 직접적으로 말씀하신다면 성경의 완전성과 충족성은 무너지고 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한 권위를 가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거짓 교사들의 이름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사도 바울이 그러했듯 우리도 양들을 지키기 위해 늑대들의 이름을 불러야 합니다. 케네스 코플랜드, 조엘 오스틴, 베니 힌과 같은 인물들은 번영신학이라는 다른 복음을 전파하며 수많은 영혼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특히 베델 교회와 같은 곳은 그들의 음악을 통해 분별력 없는 수많은 복음주의 교회에 깊숙이 침투해 있습니다. 그들의 신학에 동의하지 않으면서도 그들의 찬양을 부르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어떤 이들은 심지어 정치 권력에 접근하기 위해 이단 교사들과 손을 잡기도 합니다. 그들은 한때 비판했던 거짓 교사들을 이제는 옹호하며 진리보다 세상의 힘을 더 갈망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우리는 목회자의 가장 중요한 사명 중 하나가 양떼를 늑대로부터 보호하는 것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베니 힌은 1990년대에 수많은 거짓 예언을 했습니다. 피델 카스트로가 죽고 쿠바의 부흥이 일어날 것이라 했지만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동성애자들이 불에 타 사라질 것이라 예언했지만 역시 거짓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렇게 명백한 거짓 선지자임에도 불구하고 왜 사람들은 여전히 그를 따를까요? 디모데후서 4장은 그 이유를 명확히 알려줍니다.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사람들은 죄를 회개하고 자기를 부인하며 십자가를 지라는 진리의 말씀을 듣기 싫어합니다. 대신 자신의 귀를 즐겁게 해주는 달콤한 거짓말을 원합니다. 거짓 교사들은 바로 이러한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일부일 수 있습니다. 저는 베니 힌의 집회에 18번이나 직접 참석하며 조사를 했습니다. 그곳에서 소위 치유받았다고 간증한 수많은 사람들을 직접 만나고 나중에 연락하여 상태를 확인했습니다. 단 한 명도 예외 없이 그들의 치유는 지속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진짜 치유가 아니라 감정적인 흥분과 플라시보 효과가 만들어낸 일시적인 현상일 뿐이었습니다. 저는 또한 토드 벤틀리라는 자의 집회에서 그와 직접 대면한 적이 있습니다. 그는 사람들을 발로 차고 때리는 등 폭력적인 행위를 성령의 역사라고 주장하는 매우 어두운 인물입니다. 제가 그에게 마태복음 7장의 말씀을 인용하며 그의 죄를 지적했을 때 그는 오히려 저를 위협했습니다. 그의 곁에 서 있는 것만으로도 느껴지는 그 깊은 어둠을 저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듣고 계신 모든 분들께 간곡히 권면합니다. 누군가가 거대한 집회를 열고 수백만 명의 추종자를 가졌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의 축복의 증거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슬람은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종교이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그들을 축복하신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항상 분별력을 가지십시오. 그들의 가르침을 성경 말씀에 비추어 보십시오. 이것이 과연 그러한가? 베레아 성도들처럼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십시오. 그들이 주장하는 기적이 과연 신약 성경에 나타난 기적과 같은지 비교해 보십시오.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복음은 건강과 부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가장 신실한 종들 중 다수는 끔찍한 고난을 겪었고 병든 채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선지자 엘리사는 병들어 죽었고 사도 바울은 육체의 가시를 지닌 채 살았습니다. 만약 누군가 당신에게 믿음이 부족해서 병이 낫지 않는다고 말하거든 속지 마십시오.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믿음을 가졌다면 당신은 이미 가장 위대한 기적을 체험한 사람입니다. 이 세상 가장 위대한 기적은 눈먼 자가 눈을 뜨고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가장 위대한 기적은 허물과 죄로 죽었던 영혼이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을 얻는 것, 바로 거듭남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의 뇌성마비를 고치시는 것은 눈 깜짝할 사이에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하지만 저를 구원하시기 위해 그분은 친히 십자가에서 죽으셔야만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핵심이며 가장 위대한 기적입니다. 거짓 교사들이 주는 헛된 희망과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참된 예수님께로 나아오십시오. 참된 복음 안에서 진정한 자유를 찾으십시오. 다른 모든 것은 당신을 율법과 거짓의 굴레에 묶어둘 뿐입니다. 당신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진리의 반석 위에 굳건히 세워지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